어머.
예, 안녕하세요.
나오셨다. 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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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장동준입니다.
네, 여기 아바타 나오셨습니다.
예. 예.
예.
<laughs> 아바타 보내셨어요?
아, 굉장히 잘하시는데요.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저보다 훨씬 잘하시는 것 같아요.
예, 장 기자님 계속 거기 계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누가 누구를 칭찬하는지. 네.
예.
예, 이번 주 토요일 날 올라갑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아, 지스타 2012 그 현장 분위기 좀 얘기 좀 해주십시오.
예, 예. 예, 일단 다들 방송하시는데, 저 혼자 이 바다와 신선한 회가 있는 해운대에서
아, 진짜.
염장을.
약 올라요.
일단 염장 지르고 시작하겠습니다.
예.
그러시지.
아니, 먹는지는 몰라요.
예, 행사 끝나고 저는 이제 맛있는 새꼬시와 소주를 한잔 먹으러 갈 겁니다.
네. 아,
<laughs> 이거 자체가 분위기죠. 지금 여기 부산은 제가 있는 곳이 부산 벡스코인데, 부산 벡스코에서 오늘은 대한민국 게임 대상이라는 행사가 열리고 내일부터 이제 지스타가 개막을 합니다.
네. 네.
일요일까지 4일 동안 열리는데, 지금 현장 분위기는 지스타 현장은 내일 개막을 앞두고 무대 설치를 하는 그 일 때문에 바쁘고요. 대한민국 게임 대상은 지금 5분 전에 막 시작을 했습니다.
아, 지금 시작했어요.
예, 5시부터 시작을 했는데 이제 곧 올해 최고의 게임이 무엇인지 가리는 순서가 이제 곧 오겠죠.
네, 네. 네. 네.
예.
장 부장, 저 예전에는 지스타가 지금 17회라고 그러는데 원래 7회죠?
예.
예.
아니요. 대한민국 게임 대상이 16회인가
아,
게임 대상이.
7회고, 예.
게임 대상이, 예, 지스타랑 합쳐졌으니까 그렇군요. 예.
지스타는 게임 전시회고, 대한민국 게임
그렇죠.
예, 예.
대상은 이제 영화로 치면은 대종상 같은 거죠.
그러네요.
그렇죠.
아, 예.
예, 예.
그 지스타는 지금 전시회인데 그 세계 4대 전시회로 할 만큼 커졌나요?
예. 글쎄요, 제가 뭐 흔히 세계 3대 게임 전시회를 미국에서는 E3하고, 독일에서 하는 게임스컴하고, 또 일본에서 하는 도쿄 게임쇼를 드는데, 예, 제가 그 게임스컴을 제외하고선 다 가봤거든요.
네. 네. 도쿄 게임쇼. 예. 네.
규모 면에서는 뭐 이제는 뭐 세계적 게임쇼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근데 이제 좀 안타까운 게 아직은 해외 업체 참가가 조금 다른 게임쇼에 비해서 적기 때문에, 예, 그런 점이 아직까지 글로벌 게임쇼로 도약하기 위한 과제인 거죠.
아, 그쵸. 예.
그 외국 업체의 참여만 조금 더 이어진다면 훌륭한 그 세계적 게임 전시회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네. 네. 아, 어쨌든 현장에서 맛있는 새꼬시, 예, 드시고요.
예. 예.
예, 저희를 꼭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많이 먹을 겁니다. 생각 안 하고.
네.
네, 아, 부럽습니다.
약 올라 죽겠습니다.
부럽습니다.
예. <laughs> 그럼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예, 예, 수고하세요.
다음
예,
예, 다음 주에 뵙죠.
주에, 예,
고생하십시오.
예.
무사히 올라오죠.
하더라고요.
근데 아까 그 장 부장님이 말씀하셨을 때 좀 아쉬운 게 아직 국제적으로 해외 업체들이 많이 참여를 안 하는 게 좀 아쉽다라고 얘기했는데, 과거 이제 다른 게임쇼들, 세계 3대 게임쇼들이 대부분 콘솔이나 PC 데스크탑 게임 위주잖아요.
네.
네.
이제 우리 지금 지스타 같은 경우는 올해 같은 경우는 스마트폰 게임들이 많아졌는데 그전에는 온라인 게임, 그다음에 소셜 게임 이런 것들이 좀 다른 데랑 차별화돼서 그동안 많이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전 세계 업체들을 다 아우를 수 있는 오히려 특색 있는, 그리고 앞으로 사실 미래를 이렇게 트렌딩하게 할 수 있는 소재들이잖아요.
네.
그래서 좀 그런 쪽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꽁도 먹고 뭐죠?
네.
알도 따고 아닌가?
맞아요.
님도 보고 뽕 줬다고.
님도 보고 뻥 뜬다고.
아, 네. <laughs>
<laughs>
둥지 털어 불 쬐고.
네.
네.
예.
하여튼간.
그런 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